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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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. <laughs> 여기 봐봐. 엄마 봐봐. <laughs> 엄마를 봐야지. 오이. 아이고, 귀여워. <laughs>
쟨 저기 계속 왜 저러?
쟤?
인형이다.
귀여운데? 음. 이거 너무 귀엽다. 순금이도 쉬해?
언니 여기 있어.
쉬, 쉬, 쉬. 애들 냄새 나지? 쉬. 순금아, 엄마 봐봐. 우유, 우유, 우유. 아이고. 깎아? 깎아줄까 봐? 깎아? 아, 엄청. <laughs> 아, 귀여워. 승우 제주에 타고 제주도 갈까? 어? 우유도 먹을까? 가서 우유도 먹을까? <laughs> 조수빛인데? 아주 터지는 거 아니야? 어이, 어이, 힘 줘. 순금아, 배에 힘, 힘, 배에 힘, 배에 힘 줘. 어이구, 잘했다. <laughs> 어이, 와. 너 쫄려? 너무 쫄려?
안 쫄려 보여.
안 쫄려 보여? 이렇게인가? 이렇게 맞나?
어, 맞아. 그렇게 하는 것 같아.
<laughs> 잠깐만, 일로 와봐. 앞에 서보세요.
어떻게 하는 거야? 터, 화면 터치해봐. 됐다. 디자인 선택하래.
아, 똑같은데? 뭐가 다른 거지?
어, 아무거나
이거 어, 촬영을 준비한대.
똑같아. 준비한.
잠깐만. 봐봐. 이게 여기 갈 거예요? 너무 예뻐요. 여기 여기. 어? 찍혔나? 아, 찍혔다. <laughs> 됐다.
몇 장 출력할까요?
두 장? 한 장? 한 장만 하면 되는데 두 장밖에 없네. 그치?
응.
한 장.
안, 핸드폰으로도 준대.
오호.
카카오톡 전송.
감사합니다. 아, 귀여워. 아, 귀엽다. 자, 이거 손금이에요? 응? 먹을 거 아니에요? <laughs> 우리에겐 제주항공이 있다. <laughs> 순금아, 가방 편해? 가방 편해? <laughs> 너무 편한데? 너무 예쁘다. 좋은가? 좋아? <laughs> 게리아스랑 바라클라바, 눈웃음과하고 페토스라 미스트랑 눈물 세정제 다 떨어져서 고요. 위성. 이거를 뭐라 그러더라? 에스에프데프? 뭐라 그러던데? 에스에스에프더블유, 에스에프데프. 요 가방 요거 너무 가벼워가지고 샀어요. 순금이도 엄청 좋아해요. 위에 메쉬망은 따로 구입했어요.